네, 여기는 이알에이 코리아 본사 사무실이 있는 한국도심공항 터미널 맞은편에 있습니다. 오늘 또 이알에이 코리아 일조 클럽이신 우리 권기성 전무님을 모시고 압구정을 한번 나가볼 건데요. 오늘 어떤 좋은 물건들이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어떤 좋은 물건으로 저희를 또 설레게 해주실 겁니까, 전무님?
오늘은 진짜 좋은데 왜 안 팔리는지 모르는 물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정말 귀한 매물일 것 같은데요. 기대감을 안고 그럼 압구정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물건을 소개해 주시나요, 전무님?
네, 안녕하세요. 저 이알에이 코리아 권기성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압구정동 쪽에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여기가 이제 압구정 상권의 도산대로 쪽 입구입니다. 지금 저희 좌측 쪽에 보이는 데가 이제 학동사거리가 되는 거고요. 최근에 지금 압구정 상권이 거래가 그렇게 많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지금 여기 학동사거리 뒤쪽하고 그 어떻게 보면 좀 상권의 북쪽, 그러니까 좀 외곽 쪽에서 이제 거래가 조금 되고 있고 핵심 지역은 안 되고 있는데, 오늘 요 지에프에프지라고 하는 뭐 지에프에프지 타운이라고 하는데 한번 둘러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물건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가면서 말씀을 나누시죠. 사실 이 지에프에프지라는 데가 아니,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신데 압구정의 부활에 되게 큰 역할을 한 데예요. 어떻게 보면 어, 대표적인 브랜드가 노티드 도넛이 제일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제버거를 만드는 다운타우너 스시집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미국식 중국집이라고 하는 뭐 웍셔너리 뭐 이런 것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는 이제 요 안쪽이 어떻게 보면 지에프에프지 타운이라고 해서 건물 전체를 뭐, 아, 본사도 물론 있었고 건물 전체를 하면서 어, 자기들 테스트 베드로 이제 이용을 했었던 그런 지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올해 거래됐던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안쪽으로 보시면 어, 뭐 몇 개가 거래됐던 게 있는데 그거 잠깐 보고 이제 우리가 유동인구가 많은 그쪽 지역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들어가면 요쪽이 이제 지에프에프지 타운이라고 하는 데거든요. 여기에 이제 예전에 매입을 하셨다는 임하룡 선생님의 건물도 있는 지역입니다. 여기가.
아, 옛날에 정말 잘 사셨네요.
요 앞에 보시면 이 건물도 예전에 보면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육 층까지 전체를 어, 지에프에프지가 다 쓰던 데예요. 이 건물 자체를. 그러니까, 어, 지상 삼 층까지는 에프앤비가 들어가고 그 위에는 사무실로 사용을 했었고, 지하 일 층, 이 층이 이제 이 건물의 하이라이트인데, 어, 지하 일 층에서 지하 이 층을 바라보는, 그러니까 이제 가운데 홀이 있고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은 이 건물은 지하 일, 이 층이 가장 하이라이트인 건물이에요.
이 건물은 예전에 조각투자업체 카사에서 한번 매입을 했다가 백칠십이억에 이번에 넘겼는데, 그게 평당 한 이억 이천에서 이억 삼천 정도 그 사이 되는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쪽 시세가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이 건물, 어, 추억을 잠깐 얘기하면, 예전에 카사가, 어, 매각을 의뢰했을 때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사실 그렇게 긍정적인 내용을 안 찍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 건물 임대가 생각보다, 저는 이제 생각보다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삼 층 이상의 리테일을 끌어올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의문이었고, 그러면 뭐 예전처럼 사무실을 써야 되는데 굳이 이까지 이제 사무실을 쓰러 들어올 임차인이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걱정스러웠던 건물이어서 그런 내용을 얘기했더니 카사 측에서 좀 내려달라라고 해서 <laughs> 내렸던 기억이 있는 뭐 그런 건물입니다.
네. 추억이 있는 건물이네요. 그런데 전무님, 지금 이쪽 지역이 그러면 다 이렇게 평당 이억이 넘는 금액이면 엄청 비싼 금액인데 그래도 많은 인기가 있나요?
어, 실제로 이제 정상적인 거래는 다 이억 이, 삼천 정도, 그 이거 여기뿐만 아니라 학동사거리에서 바로 뒤쪽으로 들어오는 거기에 일 층에 이제 또, 어, 편의점이 있고 위에는 미용실이 있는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도 사실 최근에 매매가 됐어요. 이 지역이 그래도 좀 잘 되는 건 이런 시금도 잘 되지만 일, 이 층에 상층부에는 미용이 좀 잘 되는 편이에요. 헤어샵이라든지 메이크업 요런 데가 좀 많이 되고, 물론 뭐 그런 데가 또 도산공원 앞에도 그런 업종이 좀 잘 되는데, 도산공원 앞쪽도 이억, 이억에서 뭐 이억 이상을 부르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여기 보이는 이게 빌라를 개조를 해서 뭐 이제 다 근생으로 바꾼 그런 시설인데, 요 앞에 하얗게 보이는 부분, 요것도 예전에는 지에프에프지가 사용을 하던 그 매장이었어요. 미국의 가정식이라고 하는 뭐 그런 타이틀로 해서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 지금은 빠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건물은 사실은 좀 싸게 팔렸어요. 이 건물도 처음에 나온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 정도였는데 실제 매매는 굉장히 많이 깎여서 한 육십억 정도가 깎여서 거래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매입하신 분은 한 이십 년 정도에 매입을 하셨는데 한 오십오억 정도 그래도 차익을 남긴, 뭐 그래서 사신 분도 사실은 좀 여유 있게 사셔서 좋고, 파신 분도 뭐 조금은 아쉽겠지만 그래도 충분히 수익을 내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을 하는 그런 거래입니다. 이제 저쪽 메인길로 한번 가보시죠. 사실은 예전에 여기가 트라우마가 한번 있잖아요.
네, 네.
한번 크게 상권이 이제 조금 침, 침체됐던 적이 있기 때문에 그 트라우마를 좀 가지고 계세요.
휘청했었죠. 아,
그래서 차라리 그러면 이런 길, 이런 길은 예전에도 살아남았었고 미래에도 살아남지 않겠냐 라고 해서 오히려 이런 길을 조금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예 상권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네, 여기가 지금 이면인데도 불구하고 이 차로네요.
그렇죠. 이게 이 차로고 차량 통행도 많고 사실은 뭐 의원도 병원이 들어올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으로, 이쪽을 선호하시는 분도 꽤 많습니다. 지금 이제 도산공원 인근을 제외하고는 사실은 이 길이, 지금 들어가는 이 길이 먹자골목의 메인길 중에 하나입니다. 조금만 올라가면 사거리가 있는데 그 사거리가 사실은 이 먹자 라인에서 가장 중심을 형성하는 지역이고요. 그래서 그쪽은 보시면 인근에 런던 베이글도 있고, 그 다음에 버켄스탁도 이번에 새로 들어왔고, 오니츠카 타이거도 새로 들어왔고요.
네.
그래서 패션 브랜드가 이제 조금 식음을 밀어내면서 이렇게 그래 들어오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 지금 버켄스탁이 내는 임대료가 평당 백만 원이 넘어가고 있어요.
평당 백만 원이요?
네네. 뭐 오십 평짜리를 쓴다면 오천만 원 이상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와, 사무실 기준으로 했을 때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인데요.
아, 근데 그거는, 어, 압구정을 얘기할 때 성수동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성수동도 당연히 백만 원 넘어갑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성수동도 보시면 뭐 백오십 가는 데도 있고, 아직 이백이 넘었다는 얘기는 못 들었는데 실제로 팝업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오백만 원을 기준으로 움직이는 데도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많이 비싸고 성수동이 그래도 조금 더 비싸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사거리가 어떻게 보면 남북과 동서가 만나는 그 먹자 라인이 만나는 지역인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북쪽으로 가면 상권이 약해지기 시작을 하고요.
네.
이쪽에서 동서 라인이 조금 더 상권은 좋다라고 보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이 이제 런던 베이글 쪽인데, 사실은 이쪽이 이제 도산공원의 상권과 이 먹자 압구정 라인의 먹자가 만나는 길이기 때문에 요 안쪽이 굉장히 조금 앞으로도 유망한 지역이다라는 얘기들이 많고요.
네.
이 라인이 지금 임차인 교체해서 나오는 것들이 리모델링 좀 하고 이게 삼억 오천, 뭐 삼억 이천 이 수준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면인데도 불구하고 거래도 계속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다는.
네네. 그러니까 오늘이 금요일 아침인데 실제로 보시면 공사하는 데도 되게 많으세요. 상권에 가서 이게 상권이 흥하는지 망하는지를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게, 신규로 진입을 하기 위해서 공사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면 여기는 이제 상권이 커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으세요. 이제 좀 망해가는 데는 이런 게 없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로 가보시죠. 지금 바로 여기 있는 건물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지금 이 건물은 이제 어떻게 보면 메인으로 들어가기 위한 그 초입에 위치하고 있는데 육 미터, 사 미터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건물도 좀 이쁘게 잘 생겼어요. 딱 사각형으로 생겨서 인기가 좀 많은 지역인데, 보시면 이제 매매를 위해서 이 층, 삼 층은 일단은 임차인을 명도했고 계약 연장을 안 하고 명도했고, 일 층에도 보시면 세 개 칸, 그러니까 두 개 호실이 지금 비어 있는 상태고, 나머지는 그래도 또 열심히 또 영업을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평당 이억 오천삼백팔십억인데 이게 팔리지 않는 이유는 사실은 딱 하나 같아요. 이게 땅 면적이 백오십이 평인데 그래서 이제 전체 볼륨이 좀 크다라는 해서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대부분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으세요. 만약에 이게 백오십이 평이 아니고 뭐 칠십 몇 평씩 두 개로 나눠져 있었다면 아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금액보다 훨씬 더 높은 금액에 팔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바로 도산대로 쪽으로 진입하는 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는 대형 평수에 들어갈 수 있는 데가 또 몇, 건물이 몇 개 없다는 뭐 그런 장점도 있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이게 명도만 된다면 굉장히 좋은 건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중에 엑싯을 하실 때는 이걸 매입을 하셔서 엑싯을 하실 때는 훨씬 더 좋은 브랜드, 우리가 다 아는 브랜드가 들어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전무님께서 보시기에는 이 건물을 매입하시는 분께서는 이 상태로 쓰시는 게 좋을까요? 리모델링 해서 쓰는 게 좋을까요? 신축이 좋을까요?
아, 리모델링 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신축은 더더욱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뭐 사실 리테일 건물이란 거는 어떻게 보면 내외관을 들어오는 임차인이 원하는 대로 꾸미기 때문에 시설이 튼튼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제 도로, 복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좁지만 않다면 충분하고요. 바꾸신다고 하면 화장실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그런 공용 부분만 약간 처리를 하신다면 전혀 문제가 없고, 오히려 들어오는 임차인들이 자기 스타일에 다 맞춰서 바꿀 겁니다.
아, 그러면 바로 매입하시고 새롭게 임대를 세팅을 하시면 되겠네요.
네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뭐 백만 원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결코 나쁘지 않은 뭐 그런 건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호불호가 있어서 전체 볼륨이 너무 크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망설이는 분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대기업이라든지 큰 브랜드가 들어오기에는 또 이거만한 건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만약에 정사정이 뭐 이런 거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압구정 로데오가 다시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된다면 저는 이게 병원으로도 충분히 임대가 가능하다라고 이제 느끼기 때문에 충분히 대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또 이 지역에서는 다르게 주차도 여덟 대나 되기 때문에 그것 또한 강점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평당 이억 오천에 총 매매가는
팔십억입니다.
삼백팔십억.
삼백팔십억인데 물론 여기서 네고는 됩니다. 제가 뭐 받은 가격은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말씀은 못 드리고 전화 주시거나 찾아와서 상담을 하시면 어떻게 하면 이제 명도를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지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